당뇨병이 있다고 해서 과일을 무조건 피해야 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잘 고른 과일은 어떤 약보다도 5배는 더 강력한 자연 치료제입니다. 약보다 과일이 더 좋다니 믿기 힘드시죠? 그런데 실제로 저희 환자분 중 한 분은 당화혈색소 수치가 7.2에서 정상 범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분이 한 건 단 하나, 바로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법을 실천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과일은 절대 혈당을 망치는 음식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무엇을 먹느냐보다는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 4가지, 반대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는 과일 4가지, 그리고 같은 과일이라도 혈당을 덜 올리게 먹는 3가지 전략까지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과일을 바라보게 되실 거예요. 과일이 자연이 준 최고의 혈당 조절 음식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꼭 들려주세요. 몇 살이신지, 어디에 사시는지도 알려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과일에 대한 가장 큰 오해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요즘 마트에 가보면 당도 20브릭스 이상이라는 문구를 자주 보게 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 게 맛있으니까 좋아하시겠지만 문제는 이렇게 당도가 높은 과일들이 혈당을 너무 빨리 올릴 수 있다는 데 있어요. 우리가 어릴 때 먹던 사과나 배와는 당 자체의 농도부터 다릅니다. 품종 개량을 통해 단맛은 점점 더 강해지고 대신 섬유질이나 영양소는 점점 줄어들고 있죠. 씨 없는 수박처럼 먹기 편하다는 이유로 통째로 당을 섭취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졌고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 중엔 과일을 멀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일을 제대로 들여다보면 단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장점이 훨씬 많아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까지 가득 들어있는 말 그대로 자연이 준 종합 영양제입니다. 특히 과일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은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주고 혈관 건강을 지켜주며 몸속 염증도 조절해줍니다. 그러니 무작정 과일은 먹지 마세요 라는 말은 너무 극단적인 접근이에요. 핵심은 어떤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당뇨가 있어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과일 4가지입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임상에서 환자분들께 자주 추천드리는 과일들이고 혈당 반응도 비교적 안정적인 과일이에요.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의 혈당 지수는 약 38로 비교적 낮은 편이에요.
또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껍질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많아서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장 건강에도 좋고요. 무엇보다 사과는 단단해서 천천히 꾹꾹 씹어 먹게 되죠. 그 씹는 과정 자체가 혈당 상승 속도를 느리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예요. 베리류는 전반적으로 혈당 지수가 낮고 특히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단맛도 과하지 않으면서 영양 밀도는 높고요. 냉동 블루베리도 훌륭한 선택이에요. 해동해서 요거트에 곁들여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는 자몽입니다. 자몽은 혈당 지수가 무려 20, 아주 낮은 수준이에요. 약간 쌉싸름한 맛이 특징인데 여기엔 나린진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뇨 조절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는 혈당 지수가 약 50으로 중간 정도지만 비타민C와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관 건강과 대사 조절에 도움이 돼요. 특히 장이 민감한 분들에게는 배변을 돕는 작용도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과일입니다. 이 네 가지 과일은 실제 임상 사례에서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대사 건강을 돕는 효과가 관찰된 과일들입니다. 혈당 측정기가 있으신 분들은 식후에 직접 측정해보면서 어떤 과일이 나에게 잘 맞는지 알아보시면 더 좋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당뇨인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과일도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리 과일이 좋다고 해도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는 과일은 피하는 것이 안전하겠죠. 그 대표적인 과일 4가지를 다음 파트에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아주 잘 익은 바나나. 껍질이 노랗게 물들고 군데군데 갈색 반점이 생긴 이 상태의 바나나는 겉보기에 달콤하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사실상 혈당 측면에서는 위험한 수준입니다. 당지수가 급격히 올라가며 마치 혈당 폭탄처럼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정도로 익은 바나나는 운동선수들이 경기 전 빠르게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먹을 정도로 즉각적인 에너지원이 될 수 있지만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는 췌장의 부담을 크게 높일 수 있어 반드시 주의해야 할 과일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포도는 단맛이 강하고 입에 넣기 편한 형태라서 무의식적으로 먹다 보면 한 송이를 훌쩍 다 먹어버리게 되기 쉽습니다. 혈당 지수가 아주 높은 건 아니지만 한 송이 전체의 당분 함량은 콜라 한 캔과 맞먹는 수준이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달콤하고 작으며 씹는 저항감도 크지 않아 조절이 어려운 대표적인 과일인 만큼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섭취량을 제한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열대과일입니다. 망고, 파인애플, 두리안 등은 한 입만 먹어도 입안 가득 달콤함이 퍼지는 매력적인 과일이죠. 하지만 이런 과일들은 대부분 식이섬유는 부족하고 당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릴 수 있어 당뇨 환자에게는 아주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손에 넣을 수 있고 냉동 과일로도 가공되어 있어 접근성이 좋은 만큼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말린 과일입니다. 건포도, 말린 망고, 말린 체리처럼 수분이 제거된 상태의 과일은 겉보기엔 양이 작아 보이지만 당분이 극도로 농축되어 있어 당 지수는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말린 과일 한 조각의 당량은 생과일 몇 배에 달할 수 있습니다. 건강 간식이라고 포장되어 판매되는 경우도 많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거의 설탕 덩어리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생과일보다 혈당을 훨씬 빠르고 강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하셔야 할 대상입니다. 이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이나 잘못된 섭취 방식은 혈당 조절에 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일 자체를 멀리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포인트는 무엇을 먹느냐보다는 어떻게 먹느냐에 있다는 점입니다. 과일을 똑똑하게, 현명하게 섭취하는 것이야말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풍부한 영양을 얻는 길입니다. 바로 다음으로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과일을 섭취할 수 있는 3가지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단백질과 지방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과일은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만 단독으로 섭취하면 혈당은 빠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섭취하게 되면 위에서의 소화가 느려지고 그 결과 혈당 상승도 완만해집니다. 이 원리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샐러드입니다. 과일을 단독으로 드시기보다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함께 어우러진 샐러드 형태로 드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께 자주 추천드리는 3가지 샐러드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닭가슴살 사과 아보카도 샐러드입니다. 닭가슴살 100g, 껍질째 사용한 사과 반 개, 아보카도 반 개, 삶은 계란 반 개, 그리고 어린잎 채소를 곁들인 구성입니다. 드레싱은 발사믹 식초와 올리브유 한 큰술씩 섞어서 간단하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 조합은 식이섬유, 단백질, 불포화 지방이 조화를 이루며 혈당 안정에 아주 이상적인 식단이 됩니다. 두 번째는 연어 블루베리 요거트 샐러드입니다. 구운 연어 100g에 블루베리 2큰술, 호두 한 큰술, 무가당 그릭 요거트 2큰술을 곁들이고 드레싱은 레몬즙으로 간단하게 마무리해주세요. 이 샐러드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 조절에도 좋고 특히 블루베리는 당지수가 낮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닭가슴살 배 치즈 키노아 샐러드입니다. 닭가슴살 100g, 배 반 개, 양상추 1컵, 키노아 1스푼, 모짜렐라 치즈 30g을 기본으로 하며 드레싱은 발사믹 식초와 올리브유를 사용합니다. 곡물, 과일, 단백질이 어우러진 이 샐러드는 포만감을 높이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 훌륭한 조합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식사 직후 디저트처럼 붙여 먹는 것입니다. 식사가 끝난 직후 과일을 곁들이는 방식인데요. 이 방법의 핵심은 식사 자체가 단백질과 지방 위주의 식사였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계란 요리, 두부 반찬, 아보카도나 견과류가 포함된 식사 후에 과일을 섭취하면 소화 속도가 이미 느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일 당분의 흡수 속도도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이런 방식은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유익하며 식사를 마무리하는 작은 디저트로서의 과일 섭취는 심리적 만족감도 함께 채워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껍질째 먹기입니다. 사과나 포도 같은 과일은 껍질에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제거하면 당분만 남는 구조가 되어 혈당 상승의 위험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껍질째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물론 농약이 걱정되실 수 있죠. 이럴 경우 흐르는 물에 문질러 세척하거나 식초물에 담갔다가 씻는 방법으로 충분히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껍질을 함께 먹으면 자연스럽게 먹는 속도도 느려져서 혈당 상승을 더 완화시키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요즘 사과에 땅콩버터를 곁들이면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땅콩에 들어있는 지방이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저는 이보다 더 나은 대안으로 치즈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저염, 저지방 치즈는 포화지방이 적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동시에 포함되어 있어 사과와 함께 섭취하면 정말 균형 잡힌 조합이 됩니다. 맛도 깔끔하고 무엇보다 간편하게 함께 먹을 수 있어서 바쁜 일상에서도 실천하기 쉽습니다. 결국 과일 섭취에 있어 중요한 건 무조건 먹느냐 마느냐의 이분법적인 사고가 아니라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조합하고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당뇨가 있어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과일은 많습니다.
또 혈당을 덜 올리는 방식으로 현명하게 조절한다면 과일은 오히려 최고의 자연 영양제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 식이섬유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염증을 완화하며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당뇨가 있다고 해서 과일을 무조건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잘 고른 과일은 약보다도 훨씬 강력한 자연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과일 선택법과 섭취 전략, 그리고 샐러드 레시피까지 실생활에 적용해 보신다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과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깊이 있고 실용적인 건강 정보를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번째 파트는 과일과 당뇨에 대한 이야기의 최종 정리이며 당뇨 회복을 위한 식단 전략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과일을 선택하고 어떻게 먹어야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렸다면 이제는 과일을 포함한 전체 식단 전략과 식사 간격, 공복 시간, 식후 혈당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당뇨 회복의 핵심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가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특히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고 췌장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식사 간격과 공복 시간, 즉 하루를 설계하는 리듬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하루 5, 6끼를 소량씩 자주 먹는 방식이 혈당을 덜 올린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자주 먹게 되면 췌장은 쉬지 못하고 계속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므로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회복을 더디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권장드리는 방식은 하루 3끼 이하 혹은 이보다 적은 간헐적 식사를 기본으로 한 리듬입니다. 특히 공복 시간이 14시간 이상 되는 시간대를 하루에 한 번 이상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 7시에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 9시나 10시에 첫 식사를 하게 되면 14에서 15시간의 공복 시간이 확보됩니다. 이 시간 동안 췌장은 인슐린 분비를 멈추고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난 후 첫 2시간은 체내에서 성장 호르몬과 지방 분해 호르몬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 공복을 유지하면 체지방 감소, 인슐린 감수성 개선, 혈당 안정화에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 공복 시간을 유지한 이후에 드시는 첫 식사가 바로 앞서 말씀드린 과일 식사가 된다면 췌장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이상적인 형태가 됩니다.
물론 이때도 주의하실 점은 과일의 종류와 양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당도 고섬유질 과일 3가지를 500g 이내로 구성하는 방식이 가장 적합합니다. 이 방식은 실제로 많은 당뇨 전단계 환자분들이 시도해보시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아침을 과일로 시작한 날은 몸이 가볍고 집중력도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식후 혈당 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셨다고 해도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간다면 췌장에는 큰 부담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반드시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움직임을 통해 혈당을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식후 1530분 이내에 1015분 정도의 천천한 걷기만으로도 혈당 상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키고 다음 식사 때 혈당이 높게 유지되는 걸 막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하루 전체 식단을 설계할 때는 당분을 낮추는 것보다 식사의 단순화를 더 중시해야 합니다. 여러 음식을 섞어 먹는 복잡한 식사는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밥, 국, 반찬 여럿, 후식까지 먹는 복잡한 한식 차림보다 간단한 샐러드나 과일 플러스 견과류 플러스 계란 등 단순하고 정제되지 않은 식사를 중심으로 구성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식단의 단순화는 소화 효율을 높이고 췌장의 부담을 줄이며 실제 혈당 변화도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것이 바로 회복의 관점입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 수치만 낮춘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췌장 기능 자체가 회복되어야 진정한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이 회복을 위해 필요한 것은 췌장의 휴식과 재생을 가능하게 하는 자연식 중심의 식단입니다. 실제로 가열하지 않은 채소, 과일, 씨앗, 발아 곡물 중심의 식단으로 바꾸신 분들이 혈당뿐 아니라 혈압, 중성지방, 간 수치까지 모두 개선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는 자연의 이치입니다. 한 예로 한 60대 남성 환자분은 공복 혈당이 180, 당화혈색소 9.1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약을 늘려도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전면적으로 바꾸고 하루 두 끼 이하의 식사, 공복 16시간 유지, 채소와 과일 중심의 식사를 실천하신 결과 3개월 만에 공복 혈당 110, 당화혈색소 6.3까지 회복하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과일은 매일 아침의 첫 식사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과일을 안 먹으면 허전하다기보다 과일을 먹고 나면 내 몸이 살아나는 느낌이 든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다면 과일을 피할 음식으로만 여기기보다 제대로 활용하면 회복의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새로운 관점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건 어떤 과일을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저당도, 고섬유질, 자연 상태의 과일을 적절한 공복 시간 이후 단백질과 함께 조합해서 먹는 방식은 당뇨 회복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조급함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당뇨 회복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거리 마라톤입니다. 당장 수치를 낮추는 것보다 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리듬을 회복하도록 인내심을 갖고 도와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과일도 그 여정 속에서 하나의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식사 전략과 리듬 조절법을 매일 조금씩 실천해보세요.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로써 다섯 번째 파트까지 모두 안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당뇨에 도움되는 과일 4가지, 조심해야 할 과일 4가지, 과일을 똑똑하게 먹는 3가지 전략, 아침 식사로서 과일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식사 간격과 혈당 관리 전략까지 모두 다루어 드렸습니다. 모든 정보는 실제 환자 사례와 임상 경험, 최신 영양학 연구를 기반으로 정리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사와 회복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이 내용에 대해 영상 스크립트나 요약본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와 과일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 그리고 당뇨를 회복으로 이끄는 식사 간격 전략과 생활 루틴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앞서 과일은 당뇨 환자에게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섭취 방법에 따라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까지 함께 알아보았죠. 오늘은 그 기반 위에 실제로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며 췌장을 회복시키는 구체적인 식사 전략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 수치가 높은 상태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반드시 췌장의 피로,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두 가지 커다란 문제가 함께 숨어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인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일을 하며 쉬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먹을 뿐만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과일, 간식, 커피, 음료, 과자 등을 계속 섭취하게 되면 췌장은 하루 종일 인슐린을 만들어내느라 지칠 틈이 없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분비 기능은 점점 떨어지고 인슐린 저항성은 높아지며 결국 당뇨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첫 번째 전략은 췌장을 쉴 수 있도록 식사 간격을 확보해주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 현장에서 가장 자주 권해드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가 확실한 방법입니다. 첫째, 저녁 식사는 잠자기 4시간 전에 마칩니다.
예를 들어 밤 10시에 잠드신다면 저녁은 늦어도 오후 6시 이전에 드셔야 합니다. 이후에는 물 이외에 어떤 음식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다음 날 아침까지 최소 12시간 이상의 공복을 유지합니다. 만약 저녁을 6시에 드셨다면 다음 날 아침 6시 이후에야 첫 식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공복 시간은 췌장이 인슐린 분비 업무에서 벗어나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셋째, 정해진 식사 시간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간식, 믹스커피, 말린 과일, 과자 등은 가능한 한 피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혈당 수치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100점을 목표로 하지 마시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70점짜리 루틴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뇨는 단기간에 완치되는 병이 아니라 평생 관리해야 할 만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완벽함보다 지속 가능함이 훨씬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처음엔 자신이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시작하셨고 3개월, 6개월 후에는 약을 줄이거나 인슐린을 중단하고도 혈당이 안정되는 성과를 보이셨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혈당 수치가 500이 넘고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셨던 상태에서 제가 알려드린 루틴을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한 결과 당화혈색소가 6점대로 안정되었고 약도 절반 이상 줄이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실천한 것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아침 식사는 항상 과일 한 접시로 시작하고 저녁은 6시 이전에 마치고 식사 이 시간에는 물만 마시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 단순한 루틴이 췌장에 휴식을 주었고 결국 혈당은 물론 체중도 안정되며 삶의 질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췌장의 물리적 회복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양인보다 췌장이 작고 인슐린을 만드는 베타세포의 밀도도 낮습니다. 그래서 췌장이 한번 손상되면 회복까지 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체중 감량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며 반드시 췌장을 회복시키는 식사 간격 전략이 함께 가야 합니다. 식사 간격을 조절해서 췌장을 쉬게 하고 이 시간을 통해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연구가 있습니다. 바로 영국의 DiRECT 연구, DiRECT Study입니다. 이 연구는 당뇨 진단을 받은 지 3년 이하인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됐고 식이조절과 체중 감량을 병행한 결과 70%에 가까운 환자들이 당뇨 정상 수치로 회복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빠를수록 좋다는 것, 당뇨 초기라면 지금이 바로 회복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과일은 혈당을 무조건 올리는 음식이 아닙니다. 과일을 어떻게, 언제, 어떤 조합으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 저당도 과일, 예를 들면 사과, 블루베리, 키위, 자몽 등은 오히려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포도, 잘 익은 바나나, 말린 과일, 열대 과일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과일은 단백질이나 지방이 있는 식사와 함께 먹고 껍질째 먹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아침 공복 시간에 과일 식사는 매우 이상적입니다. 여섯째, 췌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식사 간격이 핵심이며 특히 저녁 식사를 일찍 끝내고 최소 12시간 이상의 공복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째, 완벽하게 실천하려 하지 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이라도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은 이제 당뇨라는 질병을 단순히 혈당 수치로만 보지 않고 우리 몸의 흐름, 췌장의 리듬, 생활 루틴의 총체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눈을 갖게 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사 전략과 생활 루틴을 여러분의 삶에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당뇨는 절대 약만으로 관리되는 질병이 아닙니다. 생활의 방향을 바꾸면 몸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옵니다. 혹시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당뇨로 고민하는 주변 분들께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지, 무엇이 가장 고민이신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오늘 가장 와닿았는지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의 공간입니다. 아참, 여러분. 저희 빛나는 인생 채널이 어느덧 구독자 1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약보다는 몸의 힘을 키우는 방법, 숫자보다도 진짜 회복을 만드는 원리를 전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